어, 일단은 오늘 시작에 앞서서 오늘은 이 부분부터 좀 짚고 넘어갈게요. 어, 십 년 동안 많은 분들의 사주를 봐줬는데 나 같으면은 귀찮아서 대충 봐주겠다 이 얘기를 하잖아요. 근데 첫 번째 뭐냐면요. 어, 무속인이 어떻게 돈 버는지 모르시죠? 손님들이 어떻게 찾아오고. 저는 아직 간판을 안 달았습니다. 제 법당에는요, 간판이 없어요. 보통 옛날에는요, 간판을 바로 내진 않아요. 무슨 용궁도령, 뭐 천상동자, 어느 장군 이런 간판을 안 올려요. 법당 앞에. 그러니까 예전부터는 어떤 게 있었냐면 팔 년에서 십 년 사이 정도 무속생활을 하다 보면은 제자의 길을 가다 보면은 꿈에서 나와요. 간판이. 그러면서 간판을 다는 경우가 있거든요. 근데 저는 꿈에서 나오진 않았어요. 그리고 저도 그 간판을 올려서 홍보한 케이스는 아니에요. 저 같은 경우. 그럼 무속인은 손님이 어떻게 오냐? 맨 처음에 신굿을 하잖아요. 신굿을 해요. 신굿을 할 때 어머니랑 이제 그 지인들이 있고 그 땅에서 소문이 나요. 신굿을 한다. 왜냐면 신굿이라는 거는 그 무당이 태어나는 거잖아요. 그리고 제가 얘기했듯이 무속인이 신굿 신받은 지 얼마 안 됐을 때가 제일 맑다. 맑은 이유도 설명해 줬잖아요. 그래서 입소문이 납니다. 몇 명한테. 그 신굿을 목격한 그 오신 분들한테 입소문이 나요. 그러면 한두 분이 오세요. 한두 분이 오면 저희는 점을 봐요. 점을 보고 제가 점사를 잘 봤다 칠게요. 점사를 잘 보면 이 한두 명이 연을 이어옵니다. 인연법이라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오는 사람 가는 사람 연을 이어서 계속 계속 줄줄이 와요. 어, 줄줄이 오게 돼 있어요. 이게 입소문이라는 거거든요. 그리고 이게 신령님들의 이제 영검함이에요. 그러면 이제 제가 지금 십 년 됐는데 이분들이 어찌됐든 간에 제가 점을 어느 정도 잘 봤겠죠. 잘 봤으니까 손님들을 계속 끌고 왔겠죠. 그러니까 입소문이 계속 타고 타요. 저한테 오는 사람 가는 사람 연이 돼서 계속 들어옵니다. 계속 들어오는데 십 년 됐다고 해서 이 손님들을 대충 보게 되잖아요. 끊겨요.
말 그대로 신가물, 신의 이제 줄을 갖고 있는 집안, 집안이고 나한테 그 신가물의 사주가 있는 거죠. 예를 들어 뭐 칠성줄이라든가 불사줄이라든가 약사줄이라든가 장군, 그러니까 여러 가지가 다 있어요. 근데 제가 얘기했듯이 신가물 사주여도 이제 뭐 사업적으로 빠질 수 있는 신가물의 사주가 갖고 있고, 또 연예계 소리나는 직업 신가물이어도 이런 쪽으로 빠지는 경우가 있거든요. 이런 걸 신가물 사주라 그래요. 어. 그러니까 뭔가가 와 있는 거야. 집안 내력이 와 있는 거예요. 집안 내력. 근데 집안 내력인데 약간 어 예전부터 빌던 집안 그런 내력을 신가물이라고 하거든요. 신가물 사주는 많아요. 우리나라에 많지만 여기서 무조건 무당이 되는 건 아니다. 뚜껑을 열어보면 신가물 사주여도 꼭 무당이 돼야 되는 분이 있고, 이제 무당이 돼도 불릴 수 없는 분이 있어요. 또는 공부를 해야 되는 분이 있고, 아니면 업단지만 모셔야 되는 분이 있고, 그러니까 여러 가지 경우일 수가 있어요. 이런 걸 신가물이라고 하거든요. 신가물 사주도 되게 다양해요. 다양하고 그 신가물 사주를 어떻게 업을 푸느냐, 그 집안의 업과 내력을 어떻게 풀고 갈 것이냐, 그 방향만 잡아주면 돼요. 그러면 신가물은 눌려요. 정말 티엠아이네. 어... 기획 중이에요. 근데 이게 기획 중인데 제가 이제 비하인드 스토리 가정방문 가고 뭐 이제 흉가 뭐 이런 데에서 비하인드 스토리하고 지금 큐 앤 에이 진행하고 있잖아요. 티엠아이. 근데 그건 있어요. 제가 무속인이지만 이제 무당이지만 방송인이지만 상담 방송은 안 해요. 시청자랑 지인분들은 점사나 상담을 해주진 않거든요. 그런 방송인이 아니잖아요. 저는 컨텐츠를 지향하는 방송인인데 그게 힘들어요. 솔직히 이야기를 하면 뭐가 힘드냐면 무당이고 그 선을 지키면서 컨텐츠를 하기가 힘들어요. 할 만한 컨텐츠가 없어. 진짜 내가 느낀 게 뭐냐면 여러분들 진짜 그 댓글 있잖아. 궁금한 거 진짜 티엠아이다. 이런 게 궁금해? 아 그래, 궁금할 수 있어. 아 맞아, 궁금할 수 있어. 근데 나 진짜 이렇게 신박한 질문이 올라올 줄 몰랐어. 진짜로. 어... 할머니 할아버지는 신경 안 쓰는 것 같아. 어, 할머니 할아버지는 신경 안 쓰는데 우리 그 선녀가 좀 그건 있어.
썩었어. <laughs> 아니 진짜로 거짓말이 아니라 어, 어 좀 그래. 아니 좀, 어, 제가 안경 쓰고 자거든요. 왜냐면 렌즈를 눈이 안 좋아요. 그래서 자고 있나면 거울을 보면 안경이 또 여기가 부러져 있어. 다크서클 이러고 내려와서 안경 딱 끼고 머리 부시시 해갖고 딱 거울 보잖아. 수염 이렇게 자라갖고 현타 와요. 어, 착하게 살고 진짜 열심히 사는데도 안 풀리는 분이 있어요. 아, 이거는 정말로. 그리고 매번 나쁜 짓을 하는데 그 사람을 잘 풀리는 경우도 있고. 근데 이제 그거는 어떻게 보면 제가 좀 약간 저도 그게 좀 억울했거든요. 왜냐면 점, 저는 점사를 많이 봤잖아요. 점을 보다 보면 와, 이 사람은 뭘 해도 되네. 근데 좀 약간 나쁜 짓도 해. 근데 뭘 해도 돼. 그리고 이분은 되게 열심히 사는데 잘 안 풀려. 안타까워. 이해는 가는데 좀 억울해. 근데 이거를 좀 디테일하게 보잖아요. 이유가 있어. 착하게 사는 사람이어도 복이, 복은 오는데 본인이 이제 힘든 과정에서 경험하다 보니까 끝까지 안 가는 거예요. 어, 끝까지 못 가. 그게 사람의 좀 어떻게 보면은 끈기거든요. 그러니까 원래 저는 포기란 단어를 되게 싫어해요. 왜냐면 인생을 살아가면서 포기의 기준은 본인들이 정하는 거예요. 정해진 포기는 없어요. 근데 이 포기 없이 그냥 정말 착하고 열심히 살다 보면은 열리거든요. 내가 이걸 봤단 말이야. 복이 와요. 사람이 이 풍선 속에서 계속 맴돌고 있다가 여기를 벗어나야 더 올라가서 큰 복을 받는데, 많은 사람들은 끝까지 해요. 진짜 열심히, 이제 자기만의 그거는 열심히 살았어. 열심히 하고 근데 안 풀려. 그러면 돌고 돌아서 올라가다가 멈춘다. 그리고 내려와요. 예를 들어 금전적인 부분이 제일 큰데 하다가 하다가 본인들이 슬럼프가 금전적인 거에서 왔는데 다른 쪽으로 빠져요. 술을 먹는다던가 친구를 만나서 어떻게든 스트레스를 풀라던가. 근데 이게 진짜 복을 받으려면, 좋은 기운을 받고 하려면 돌고 도는 데서요 계속 올라가야 돼.
계속 올라가줘야 돼. 그 어느 순간 복이 와요. 그게 뭐냐, 문전이 열린다 그래요. 문전이. 근데 보통 이제 열심히 사시는 분들 중에서 안 풀리는 분들이 뭐 사주의 영향도 있고 본인들의 성향도 있는데 그 문전 끝까지 가봐야 돼요. 저도 방송 지금 사 년 차인데 저도 이거 다 막혀 있었거든요. 진짜 열심히 살았고 정직하게 살았고, 저도 손님들한테 항상 얘기를 해요. 사주가 막혔어도 끝까지 하셔야 된다. 언제 이 자기 문전에 복이 들어올지 모른다. 어, 근데 진짜 포기하면 안 돼요. 사람이 죽어서 된 게 귀신이요. 아, 근데 이거는 찝을 수가 없어. 왜냐면 제가 방송 외적으로도 그 안 무서워했던 귀신들이 은근 많기 때문에 어, 이거는 너무 영역이 넓어요. 어? 아니, 점점 질문이 먼 산이 가네. 신박했던 물건 없는 것 같은데. 근데 직이랑 이제 아픈 거랑 구별이 안 될 때도 있어요. 어, 이, 이 질문은 좀 좋은 게 뭐냐면은 아픈 거랑 직이랑 구별법이, 그러니까 구별은 어느 정도 돼요. 구별은 어느 정도 되는데 안 될 때가 있어. 그게 언젠지 알아요? 내가 폭식을 했다든가 아니면 뭐 돼지고기나 막 이제 비린 거, 누린 거 잘못 먹어갖고 탈났거나 여러 가지 경우일 수가 있어요. 어, 그래서 이게 좀, 어, 구별법, 구별법, 음, 구별법이라. 그러니까 구별하려면은 그 현장을 나가봐야 돼요. 그 현장을 나가서 일단 아, 이게 그냥 아픈 건가? 내가 잠을 못 자서 그런 건가? 헷갈릴 수도 있거든요. 근데 그 구별법은 제가 거기서 계속 느끼고 있어야 돼요. 신장이 아픈다거나 오른쪽 팔이 아픈다거나 이제 그 구별법은 내가 귀신을 보거나 아니면 계속 내가 그걸 느끼고 있어야 돼. 어. 그래서 이거는 현장을 나가봐서 직접 경험해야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어, 무속적으로 제일 힘들었던 직이, 제일 아팠던 직이 우리 큰아빠 돌아가셨을 때요. 큰아빠가 이제 돌아가시고 저한테 계속 오셨을 때 제가 이제 그걸 캐치해야 되는데 캐치를 했어요. 나중에 이제 캐치를 했는데 큰아빠가 위암으로 돌아가셨는데 진짜 고생 많이 했어요. 근데 제가 그거 캐치하는데 한, 한 달 걸렸거든요. 왜냐면은 돌아가신 지 얼마 안 돼가지고, 그리고 몇- 그 도를 안 닦으셔가지고 되게 힘들었어요. 그 위암 걸려서 계속 토하고 속이 이 진짜 그 뜨거웠던 그 지기를 제가 한 달 내내 그 좀 갖고 있었거든요. 밥도 못 먹고 토하면서. 그때가 제일 힘들었던 것 같아. 제일 아팠어. 여기서 계속 올라오는데 얘가 그냥 뜨거워요. 녹, 녹듯이. 어. 그때가 제일 힘들었어. 큰아빠 지기가.